인생 드라마 Otvn.
사이코패스 중 상위 1% 잔혹 인간 헌터.
우리는 그들을 predator라 부른다.
그들을 쫓는 바른 생활 순경과 불량 형사의 뜨거운 공조, 인간 헌터 추적극 마우스.
OTVN에서
만나요.
인생 드라마 Otvn. 인생 드라마 Otvn.
상담 완료 시 LED 디지털 터치, 디지털 자동 에어프라이어 무료.
자, 너의 고민은 무엇이냐?
치아보험을 들까 하는데 보장이 너무너무 많아서 고민입니다.
아이고야, 많다 많아. 아이고, 근데 보장이 이렇게 많으면 좋지. 뭐가 문제인데?
보장이 많으면 보험료도 많을 거 아닙니까?
뭐가 문제야? 잘 들어봐. 고민 해결 보여줘.
이제 치아보험도 맞춤형 시대. 필요한 보장은 꼭 챙기고 필요 없는 특약은 빼서 주계약에 내가 원하는 특약만 골라 보장은 든든하게, 보험료는 기분 좋게. AI 생명 무배당 U 이 좋은 치아보험.
보험료도 보장 내용도 나에게 맞게 내가 설계하는 맞춤형 치아보험. AI 생명 무배당 U 이 좋은 치아보험. 지금 전화로 문의해보세요.
그래, 너의 고민은 무엇이냐?
치과를 가긴 가야 되는데 치과 가는 게 무서워요.
보자. 어금니도 싹 다 썩었고 송곳니는 흔들거리고, 아이고 사랑니도 싹 다 뽑아야 하고 잇몸도 싹 다 손봐야 하는데 치료비가 무서운 거구만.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 도사니까 알지. 잘 들어봐.
치과 갈 때마다 비용 부담되셨죠? 이제 치아보험도 맞춤형 시대. 필요한 보장은 꼭 챙기고 필요 없는 특약은 빼서 주계약에 내가 원하는 특약만 골라 보장은 든든하게, 보험료는 기분 좋게. AI 생명 무배당 U 이 좋은 치아보험. 지금 전화로 문의해보세요.
상담 완료 시 LED 디지털 터치, 디지털 자동 에어프라이어 무료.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품 설
하나.
달이 너무 예뻐서.
나를 설레게 하는 특별한 순간. 오직 나만의 인생 드라마 Otvn.